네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저그 김정우 선수예요. 현재 매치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어요. 한 세트 경기만 따내면 바로 사 강으로 올라갑니다. 박성균 선수는 두 점을 따내야 되고요. 왼쪽이 박성균 선수예요. 위기 순간 힘든 상황에서도 집중력 발휘하면서 여러 차례 승리 따낸 기록이 있는 박성균. 대저그전 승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지금 김정우 선수에 끌려가고 있습니다.
예, 다른 종족보다는 저그 상대로 꽤 좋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박성균 선수인데 아, 힘들게 경기가 좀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첫 세트의 그 패배 아쉬움이 너무 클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와, 야, 이건 배도 고픈데 지금 배가 뱀을 잡는.
네.
와, 러시아 임성춘 해설위원이 굉장히 좋아하는 나라예요. 와, 러시아에서 와주셨네요.
예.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예, 다음에 꼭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뭘 찾아봐요?
뭘?
뭘 본다는 거예요?
아, 찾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자, 그래서 오늘 지금 경기 펼치는 김정우 선수가 지금 블록체인에서 깔끔한 승리 따내면서 우위점하고 있거든요.
네.
항상 와서 지금 응원해 주신 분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네오실피드 같은 경우는 테란과 저그전 두 경기가 있었는데 테란이 모두 다 이기는 결과가 있었고, 네오실피드에서 또 박성균 선수가 온라인상 전적도 나쁘지 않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맵 어, 충분히 잡아낼 수 있을 만한 확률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기회를 지금 잡아내면서 올라가게 된다면 오 세트 경기는 또 다른 그림 그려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요.
일 세트 경기에 지금 패배 갚아줄 수 있는 기회가 오 세트 경기 열립니다.
예, 그 불안하다는 그 생각을 갖고 있는 쪽과 그렇지 않은 쪽의 그 차이가 발생될 수밖에 없죠. 이런 점수 차라면.
네.
그래서 이 대 이가 됐을 때는 진짜 누구도 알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돼버리는 건데, 일단 불리한 입장에서 시작하는 건 맞죠? 박성균 선수.
네. 들어가서 지금 확인하면서 정찰 성공.
네. 빠른 드론 정찰 이후에 앞마당부터 지금 가져가는 모습이고, 박성균 선수도 위쪽으로 정찰을 가는 게 아니라 아래쪽으로 정찰을 바로 갑니다.
네. 여기서 오, 견제싸움. 오, 기싸움, 기싸움.
시작부터 이런 <laughs> 견제 싸움 크죠.
계속 흔들고 있어요. 일 대 이로 지금 번갈아 가면서 체력 좀 빠졌거든요. barracks 완성됐습니다. 방향 바꾸죠. 여기도.
가스 건설 시기가 늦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고 자, 일단 빠져나갑니다.
네. 정찰 들어와서 확인하고 있는 박성균이에요.
결국 이렇게 되면 또 이 barrack 더블을 할 수밖에 없는 아, 테란이 돼버리고, 다시 한번 또 이 김정우 선수는 삼 해처리가 가능하죠.
네.
자, 위로 이제 빠져나간 상황이고, 자, 꾸준히 정찰해주고 있는 박성균. 앞마당 올라가는 타이밍에 보내요. 보고 빠집니다.
네. 주어진 시간 안에서 최대한 지금은 정보를 습득을 하고, 예, 드론이 살아간다면은 본인의 역할 다 하게 된 거고요.
예. 삼 해처리도 봐요.
네.
서로 초반 움직임을 정찰하는 데까지 성공했습니다. barrack 이후에 더블.
테크가 빠른 것이 아니라 command center가 빠르다라는 것까지 눈으로 확인을 하고 간, 예, 상황이기 때문에 예, 안정적으로 삼 해처리 운영해가면서 중반 이후를 지금은 기획을 해도, 어, 될 만한 시점입니다.
예. 음.
이렇게 되면 시작 어, 분위기 자체가 뭐 일단 무난한 그 테란 대 저그, 뭐 이전에 자주 봤었던 그런 구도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겠네요.
네. 서로 정찰을 했고 확장 가져가는 타이밍까지 봤어요.
예, 거의 뭐 정석 대 정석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요.
Lair tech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command center 완성이 되고 barracks 이후에 확장 가져가고 엠베예요.
엔베 운영.
예, 이렇게 시작이 되게 되면 또 이 박성균 선수가 또 이 평소에 잘하는 그런 운영을 충분히 선보일 수 있거든요. 뭐 이전 경기야 상대가 또 이 워낙 또 시작 자체가 부유하기도 했었고 hatchery 자체를 빨리 피다 보니까 추가 확장 자체를 견제할 만한 그런 시간이 부족했었는데 꽤 오랜 시간 또 이런 식의 그런 아, 좀 빌드 자체를 연습했던 박성균 선수라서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네. 음. 앞마당 쪽에 가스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입구 쪽 병력 보내면서 저 어느 정도 병력 나와 있는지 확인하고요.
네.
여기는 아직도 정리 안 됐습니다.
입구 쪽에 이제 수비 라인 자체가 벙커를 기준으로, 아, 수비 라인이 형성이 되어 있는지, 아, 유혹했었는데 따라 나왔다가 황급히 돌아갑니다.
네.
예, 더 따라 나와서 한 발, 아, 더 따라가고 조금 더 머물렀으면 뒤쪽에서 나오는 저글링에 의해서 어느 정도 끊길 뻔했어요.
네. Spire tech 올라가고 있습니다. 엠베는 돌아가고요. 업그레이드 눌렀어요.
빠른 공일업, barrack 더블 이후에 공일업 이후 또 이 쓰리 barrack에서 이 오 barrack까지 이제 또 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그 자유가 있겠는데, 일단 그 bionic 병력 숫자를 늘리는 데 치중을 할 것인지 테크도 생각을 할 것인지를 고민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네. Two barrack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이제 정찰 병력 끊어내고 있어요.
네, 꾸준한 에스씨브이 정찰로 상대가 드론을 찍는지 저글링을 또 기습적으로, 아, 찍어서, 아, 공격적으로 운영을 할 건지에 대한 여부도, 예, 끝까지 확인하고 지금 에스씨브이가 잡힌 것 같고요.
네. 추가 barracks 올라갑니다. Four barrack까지 늘리고 있습니다.
네, 전형, 전형적인 업테란 운영을 통해서 중반을 좀 이끌어가겠다라는 생각을 박성균 선수는 했습니다.
메딕도 좀 나왔고요. 입구 쪽으로. 네.
예, 그 어느 때보다 이 첫 뮤탈이 나왔을 때 어, 공수 어, 거기서의 그런 이득을 보는 쪽의 그런 어, 좀 상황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겠죠.
네.
계속 입구 쪽 신경 거슬리게 해주면서 나와 있는 병력까지 확인하고 있고 스캔 통해서 본진 쪽 상황 봅니다. Spire 완성됐어요.
네.
바로 병력 찍고 있습니다. 가스 활용해주고 있는 김정우 선수고요. 파이브 barrack, 오 barrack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bionic에 신경을 많이 쓰네요.
네, 업그레이드도 계속 돌려주고 있고요. 병력도 어느 정도 나와 있고.
예, 뮤탈 견제와 이 바깥쪽에 있는 그 병력들에 대한 그, 아, 좀 생각을 테크보다는 bionic 병력으로 찍어 누르겠다라는 생각이 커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정우 선수도 순식간에 이제 한 구뮤탈 정도를 지금은 찍어가면서 상대방이 나오지 못하게 끊임없이 지금은 예, 끊어먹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트리플 가져가고 있는 김정우 선수예요. 세 시 쪽입니다. 뮤탈리스크 나와서 견제 공격 떠납니다.
네. 자, 컨트롤, 예, 컨트롤 대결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병력 나와 있거든요. 네. 지금 저글링으로 병력 움직임 확인하고.
네, 병목 구간에서 지금은 상대방의 병력이 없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예, 치고 빠질 수 있는 포지션을 잡게 되는 거니까 뮤탈리스크 입장에서는 예, 계속 들락날락하면서 상대방의 예, 추가 병력들이 빨리 이 선발대와 합류하지 못하게끔 아, 상황을 만들어주고 저글링들을 정면에서 많이 뽑은 다음에 이 선발대를 어느 정도 녹여줄 수 있느냐가 어, 좀 크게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어우. 네.
후발대 오거든요.
네. 병력 움직임. 자, 여기서 봐요. 추가 병력까지 오는 걸.
네.
계속 움직여주면서 테란의 추가 병력들이 제대로 자리를 못 잡게 해줘야죠.
와우.
그렇죠. 아, 그러면서 포지션 보고 바로 들어갔는데 자, 저글링, 저글링이
네. 어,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추가 병력이 빠진 틈을 일단 노려보면서 일단 뮤탈과 저글링 연계, 자, 뮤탈
어?
네,
살려가면서 해야 됩니다.
네. 추가 병력까지 끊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안쪽 들어갔고요.
저글링 다수는 아니었습니다만은 상대 그 선발대 병력이 닿지 않는, 손이 닿지 않는 그 지역 쪽으로, 그러니까 테란에 가장 가까운 트리플 확장 지역 쪽으로 우회해가면서 본진 쪽으로 급하게 코너를 들어서 들어갔었죠.
네. 시간 한번 좀 끄는 데까지 성공을 했고, 자, 병력 숫자가 좀 떠나는 병력이 많지는 않아요.
네, 그렇죠.
자, 위로 갑니다. 열두 시 방향으로 가고 스캔 통해서 확인하는데 이쪽에는 없죠.
네. 예, 집만 어느 정도 비워라 라는 심정으로
예,
와우.
이게 뮤탈리스크 병력이 모이는 포인트를 뮤탈리스크가 랠리 포인트를 잡아버렸기 때문에 자, barracks에서 나오는 병력이 계속해서 좀 소비가 되는 모습이었죠.
오. 네. 그렇죠.
허리가 뚝 부러진 느낌이었죠. 지금은 저 이 barrack 위주의 barrack 근처에 저 터렛이 부러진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터렛 올려가면서 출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한번 이 약점 누출되면 계속 찔러보거든요.
네.
어, 근데 입구 쪽에 에그가 없어요.
자, 그 와중에 다 돌아가지 않은, 야, lurker 나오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어우,
네. 자, 드론은 잡았는데, 어?
드론이 동원되는 타이밍에 저, 와,
와, 어, 뭐죠 이 머리는?
와, 두, 두 기를.
특공대가 예, 그동안에 좀 답답했었던 부분들을 특공대가 잘 풀어주네요.
네. 추가 병력 오는 것까지 추가 저글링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언덕 지역 쪽을 수비하는 데 있어서 러커의 양도 그만큼 또 중요한데 한 기냐 두 기냐에 따라서 네, 들어올 수 있는 타이밍 자체가 좀 달라지는데 특공대의 활약 때문에 이 지역에 조금 더 병력 보강을 했어야 되는 상황이었고요.
네. 다시 한번 이 차 공격 준비 중입니다.
네, 삼러커 이번에
자, 올라가는 이번 세 개거든요.
네 개요, 네 개.
생각보다 많아요.
아, 이번에 네 개 힘들어요.
생각보다 많아요.
아, 이거
생각보다.
녹았어요.
네.
반파.
손해봤습니다. 한, 그렇죠.
둘이라면 가능한 플레이였죠, 이건.
네.
한 둘 정도 있을 줄 알고 하나 잡았으니까 둘 정도 됐겠지 이런 생각이었었는데 아, 저 지역에서 손해보면서 자, 정면도 지금은 저글링과 뮤탈리스크가 병력을 줄이는 데 성공을 합니다.
네 개였어요. 네. 병력 숫자는 많이 줄었고 지금 잡아먹는 성공하는 김정우 선수예요.
네.
분위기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네.
내기 두 번째 공격 들어갔다 병력 거의 대부분 잃었어요.
네.
투스타에다가 지금 barracks 늘리고 베스테크까지는 갖추고 있거든요.
예, 탱크 없는 bionic과 vessel의 그런 조합을 아, 생각을 하고 있는 건데, 아, 지금 bionic 병들이 꽤 잡혔다 하지만 저 세시 쪽 확장 이후에는 추가 확장을 가져가기는 좋은 그런 상황은 아닌 저그지 않습니까? 일단 욕심을 최대한 버린 그런 저그라서 세시 쪽 확장을 가져가는 것까지는 아, 좀 그냥 주는, 준다라고 그냥 편안하게 생각을 해주면서 이후의 확장 자체를 관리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네.
테란.
아, 이거 테크까지 늦춰지게 해놓고 있어요.
아. 네. facility를 저쪽에다가 지어지고, 어, 짓고 있으니까 예, 계속해서 와서 건드려주면서 또 붙었겠지? 예, 이러는데 이번에는 어, 경비병들이 있었고요.
네.
지금 가져가는 확장, 저기에 그 최근에 가져간 쓰리가스 확장 기지는 결국 다음 테크로 넘어가기 위한 징검다리거든요. 저 징검다리부터 어, 든든하게 만들어 놓고 병력이, 그러니까 하이브 병력이 포함이 되면은 이 수비하던 러커가 바깥쪽으로 어, 뛰쳐나오면서 아, 뭔가 포커스 지역이라든가 이런 지역을 확보할 수 있는 상황이 돼야 됩니다.
네.
저그 입장에서는.
일, 일 업 끝난 상황인데요.
네.
예.
추가 엠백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저그는 예, 확장 그 업그레이드 자체를 빨리 빨리 하는 건 아니고 세시를 최대한 빨리 가져가 주면서 그 이후에 아, 쓰리키스를 바탕으로 해서 천천히 아, 포켓을 만들어 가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침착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테란은.
네. 지금 defiler가, defiler가 아직 준비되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네. 공격적인 어떤 포지션으로 테란은 지금은 병력을 옮겨놨고 lurker 숫자의 수, 수량 자체가 많지 않으면은 bionic 병력이 많기 때문에 한 번쯤은 또 욱하고 들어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는데 예, 크게 무리를 하지 않네요.
네. 네. defiler가 나오고 컨트롤까지 개발되는데 시간이 필요한 상황이고 vessel 두 개 나왔습니다.
네.
추가 병력 합류, 센터 쪽으로 병력 모으고 있습니다. 박성균.
네, 이제 defiler mound가 올라갔습니다.
네.
여기에서의 수비 여부에 따라서 추후에 확장 기지를 가져갈 수 있느냐 없느냐 예, 여부가 판가름 나게 되는 거라서 적어도 이 순간이 진짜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고 예, 쓰리가스 지역 쪽에 canal만 믿는 것이 아니라 방어타워도 건설을 해줘야 돼요.
네. 커널 뚫어놓고 있고요.
예, 상대가 지금은 vessel을 지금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irradi 두 방 먹이고 lurker 둘 줄인 다음에 이 병력이면은 그냥 예, 오른쪽으로 붙어서 들어가면서 침투할 수도 있거든요.
네. 한 방, 두 방까지 들어갔고요.
네.
자, 이번에 살려야죠.
네. 언제든지 지금은 타고 들어갈 준비해야
독이 보내요.
예, 눈치챘네요.
됩니다.
들어오는 거 좀 보내고 lurker 배치가 좀 됐습니다. 두 개 터지고 두 개가 더 나왔어요.
네, 여기는 말 그대로 진짜 연결선이자 징검다리이기 때문에 저 징검다리가 무너지게 되면 추후에 힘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네.
가스병력의 양 자체를 늘릴 수가 없게 돼요.
이어서 추가로 준비한 건 dropship.
네, 세시 쪽을 노크하면서 결국 dropship으로 어디 한 군데 좀 까다롭게 만들겠다 이 생각인데요.
네.
네, 포드랍십입니다. 포드랍십.
방향 바꾸고 있거든요.
와,
dropship에 힘을 많이 줍니다.
네,
일단 먼지역 확장은 아니라서 수비 동선이 좁긴 합니다. 예, 그래도 저 dropship 지속적으로 막아주면서 vessel을 하나씩 커트를 해주게 된다면 어?
네. 어, lurker?
예, 업그레이드가 워낙 잘 돼 있는 bionic 병력들이라서
아, 나왔네요.
네.
조심해야 됩니다.
예, Defiler는 마침 또 나왔기 때문에 Defiler의 Dark Swarm을 앞마당 쪽에서 뿌리면서 어, 결국 정면 쪽으로 들어오는 것을 아, 막아내기는 했었는데 아직 뭐 dropship의 어떤 그 위협은 남아있는 상황인데 완전하게, 완전하게 지금은 본진 안쪽을 본진과 그다음에 어, 저 트리플 확장 지역 사이를
네. 네. 아, 기다리고
그런데 예.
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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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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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자, mutal zergling 반응이 없어요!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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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반응이 없어요!
어!
예.
자, 그래도 러커가 있습니다. 수비 러커가 있거든요.
네, 수비 러커와 더불어서 이제 Defiler 예, Defiler도 앞마당에 지금 있는 상황이라서 아 나오는 깊숙하게 지금은 어, 자르고 들어왔습니다만은 병력이 중간에 배치가 돼 있었어요.
네, 내려서 이 병력 걷어내네요. 네. 아. 네, 거기에 dropship까지 지금 터지고 있어요.
예. 저그의 반응도 좋지 않았습니다만 dropship에서 병력을 빠르게 내리지 않았습니다.
네.
네.
예, 좀 미끄러지면서 어, 병력들이 하나씩 내리는 그런 구도가 아니었거든요. 딱 멈춘 상태에서 dropship에서 병력이 내리다 보니까 화력이 부족했죠.
네, 분명히 테란이 주도권을 잡은 상태에서의 정면 공격 혹은 에, dropship으로 아, 상대방의 테크라든가 또 드론 피해를 입힐 수도 있는 이런 상황에서 결국 병력 배치가 좋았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방의 어떤 그 아, dropship unloading이 아, 별로였기 때문에 잘 막았다고 지금은 볼 수가 아, 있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그 수비를 해가면서 포커스 지역 쪽에 hatchery를 피기는 했었는데 저 아, hatchery가 핀 지역 쪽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저글링과 Defiler가 계속해서 뛰어다니면서 상대방에게 수비를 강요해야 돼요.
음.
예, 멀티 지역 쪽을 노크한다거나.
네. 추가 병력 지금 센터 쪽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입구 쪽 두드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여러 차례 공격이 거의 다 막혔거든요.
예, 이러면서 은근슬쩍 몰래 hatchery를 펴나가는 그런 저그를 감시하기 위해서 특공대를 보내야 되는 건데 아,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해주고 있는 자, 병력들이 여기 도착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열두 시 쪽으로 지금 여기 hatchery 발견했습니다. 병력이 없어요.
네, 저그가 센터 쪽으로 치고 나오는 타이밍이 정비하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었기 때문에 그 와중에 들어갔었던 예, 특공대 병력이 예, 상대방의 지금 지어진 hatchery 정도는 위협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하고.
아우. Plague 들어갔습니다.
네, Plague.
자, 여기도 이백 차 있거든요.
네.
이쪽은 좀 뚫어내고 있고요.
자, 저글링들이 지금은 뛰어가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자, 이거 조금 더 집-, 예.
네, 터질 때 터질 때 업그레이드 잘 돼서 붙지 못해요.
네, 집중해서 때리면은 지금, 네, 바로 터지죠.
hatchery 점사하고 있다, 있었다가는 그냥 잡힐 뻔했죠, 마린들.
네.
네, 와, 지금 화력 지금 돌돌 업그레이드.
자,
어!
예.
구석에다가 근데 이게 긁히기 시작하면 다 죽거든요.
자, 내렸어요. 시작됩니다.
네.
네, 터지나요?
Dark Swarm이 워낙 지금은, 네, Dark Swarm이 딱 내, 잔, 단체로 내리자마자 딱 터, 어, 터졌기 때문에,
아우, lurker.
아, 이거
야, Vessel도 지금은 Plague 뿌려놓은 거 맞춰놓은 거 Vessel도 지금은 잘 잡았습니다.
네. 자, 여기서 계속 지금 끌어먹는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김정우 선수 자원은 계속 누적되고 있고요.
네.
예, 조금은 아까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테란 입장에서 좀 나오긴 합니다만 어쨌든 추가 확장만 주지만 않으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예, 이렇게 본진 앞마당 자원 떨어진다 하더라도 저 열 시 쪽 확장과 추가 확장 하나만 더 가져가 주면서 버티면 그만이거든요, 테란은.
그렇죠. 그래서 쓰리가스 지역 쪽에서 상대방을 머무르게 만들고 아, 계속해서 가스 병력들을 소비하게 만들면서 자신의 멀티를 지키는 것이 결국은 테란의 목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이후에 나온 뮤탈리스크 정면 지상 쪽에서 상대가 좋은 포인트를 많이 잡아놨기 때문에 예, 지상 쪽으로서의 어떤 그 침투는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에 뮤탈리스크로 지금은 예, 추가 확장 지역 양쪽을 모두 흔들 수 있거든요.
네.
지금 하고 있는 아, 이 지역도 그렇고 그 위에 있는 지역도 사실 수비 라인이 견고하지 않습니다.
네. 와! 네, 방어 라인이 없는 상황에서 들어가서 제이콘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김정우 선수의 견제가 들어가고 있어요.
네, 순간적으로 뮤탈리스크를 생산을 해서 상대방의 이 센터에 나와 있는 병력을 무의미하게 만들었었던 침투 이런 것들은 대단히 좋았고 vessel 두 개 다 떨어졌네요.
아우, 다 떨구네요.
네.
Plague까지 들어갑니다. 병력의 힘이 점차 약화되고 있어요.
네.
예, 어떻게든 추가 확장 자체를 주지 않고 있는 테란이긴 합니다만 이제 울트라리스크를 찍어낼 수 있고 그 울트라리스크를 바탕으로 해서 이걸 풀어나가야 되는 건데 테란도 지금 막아야 될 공간 자체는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양쪽 어, 수비 라인을 모두 다 지금은 견고하게 해야 되는 상황에서 뮤탈리스크가 괴롭히는 것에 너무 또 휘둘리다 보면은 본인이 모, 어, 목적하는 경기에서의 승리가 조금 멀... 아, 여기 정면에서 전투하고 있는데 자, 반응 볼까요?
네. 자, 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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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요.
반응 볼까요? 여기에서 자, 여기
자, 오는 거지 확인. 하나, 하나.
자, 러커가 아
defiler lurker는
자, lurker 있어요, lurker 있어요.
이게 스캔 한 번만 뿌려봤다면
아, 러커가 미리 여기도 저글링.
아, 병력 있네요. 자, 내린 병력 정리해주기 위해서 scourge까지 배치가 돼 있습니다.
네. 네. 파이어뱃도 지금은 잔뜩 어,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defiler가 만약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배치가 되어 있지 않으면 수비하기는 조금 어려운데
네, 울트라가
예.
드론,
나왔어요.
어 이거 드론 뭉치면 다 죽어요.
드론이 다크섬 안쪽으로 지금은 들어가려다가 중간에 한번 검문당한 거였죠.
네, 자, 울트라가 나오면서 이 병력, 잔여 병력들 정리를 해주고 우선 견제 공격까지는 막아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아, 이쪽을 이쪽 공간을 밀고 들어왔고 아, dropship으로 아, 그 쓰리가스 지역 쪽에 들어갔었던 dropship이 좀 무의미하게 지금은 활용이 됐고 요 공간 내준 게 되게 좀 까다로울 것 같거든요, 지금.
네, 확장 견제를 계속 받고
예.
네.
있어요.
자, 이것만 한번 잘 버텨주면 됩니다, 테란은.
네.
두 군데 이 병력.
아, 근데 버티기 위해서 dropship에 사용된 병력이 너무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수비 병력이 없습니다.
네, 요 좋은 포인트, 가스까지 포함된 이, 어, 예, 위 위치는 언제든지 공격이 가능한 이 적의 좋은 포인트 요소이기 때문에 울트라가 정면까지 왔습니다.
깨져요. 네. Dark Swarm 뿌려놓고 지금 여기 앞마당 쪽으로 견제 사이 업그레이드가 좀 되어 있습니다.
예.
하나씩 격, 각개격파를 해 나가면서 이거 이젠 저 아홉 시 위쪽에 있는 확장이 부서지게 되면 테란은 가망이 없는 상태가 돼버렸는데요. 이 command center를 너무 쉽게 내줬어요.
네.
띄울 수도 있었는데.
거의 확장 두 군데가 초토화되고 있어요.
네, 병력의 양 자체가 본진 안쪽에서 들어갔었던 dropship 그리고 트리플, 아, 트리플 지역 쪽으로 들어갔었던 dropship이 예, 좀 그, 그쪽에서 병력 소비가 좀 있었기 때문에 아, 확장기 지역 쪽으로 어이구 에스씨브이랑 지금 또 싸우고 있었어요. 근데 울트라가 둘 왔죠, 둘.
네, 하나 또 와요. 네, 지금은 뭐 팀 배틀 방식으로 옵니다.
네.
예, 지금 먹는 자원이 없죠?
아, 이게 dropship을 대규모로 엄청 많이 썼었는데 그 와중에서 적의 그 센터 쪽에 있는 그 병력들을 다 제거하지 못하는 상황이 됐었었고 울트라가 결국은 떠버리면서 양쪽으로 지금은 견제를 받고 있는 상황이죠.
네.
예. 아, 어떻게든 조금만 더 버티면 된다라는 생각이었었는데 이 울트라가 나와서 아, 좀 이 활동을 하는 그 시기만 버티면 되는 것이었었는데 예, 피해를 어느 정도 줬었던 dropship이긴 합니다만 의미 없이 녹았던 병력들이 세 지역에도 꽤 있었고 다섯 지역에서도 결국 그 bionic 병력들이 잡히다 보니까 결국 자원을 못 먹고 있어요.
네. 그렇죠. 자원추 견제가 좀 성공적으로 이어지면서 이 테란의 힘을 많이 약화시키고 있어요.
네. 결국 쓰리가스 지역 쪽에 떨어졌었던 대규모의 어떤 그 드랍 자체가 연속해서 실패를 하고 본진 안쪽에서 드론도 잡고 쫓아내기는 했지만 예, 그것 자체로 지지.
체제! 김정우 선수 이번 경기 잡아내면서 세트 스코어 삼 대 일로 사 강 진출 이뤄냅니다. 이연속 우승 향해 쭉 뻗어나가고 있는 김정우 선수예요.
예, 분명히 예, 까다로운 플레이를 선보이는 박성균 선수를 맞아서 예, 어느 정도 편한 경기만을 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만은 다전제 승부에서 계속해서 연전 연승을 달리고 있는 어, 김정우 선수의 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놀랍고요. 예, 여러 가지로 어, 김정우 선수는 위기, 위기의 순간에 예, 빛을 발휘하는 아, 이런 선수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듭니다.
네, 박성균 선수의 여러 방향으로 오는 견제를 전부 다 막아내면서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오늘의 승자 사 강 진출을 연속해서 이뤄낸 오늘의 주인공 김정우 선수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에이에스엘 시즌 세븐 두 번째 사 강 진출자가 탄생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김정우 선수인데요. 아, 김정우 선수의 경기는 언제나 좀 극적인 것 같습니다. 바로 김정우 선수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한 멘트 공감하시나요? <laughs> 너무 김정우 선수 항상 경기가 쫄깃쫄깃하고 극적인 것 같아요.
어, 어, 뭐 제 플라이, 플레이 스타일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어, 뭐 다들 근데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첫 번째 세트에서 솔직히 졌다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아, 솔직히 엔터 치고 예, 지칠까 생각 한번 했었는데요.
<laughs>
네.
예.
그래도 중요한 경기고 이 일 세트가 중요하잖아요, 다전제는. 그래서 예, 포기 않고 해보자 했는데 어, 어떻게 역전승한 것 같아요.
근데 참 많은 경험을 갖고 있기도 하고 이 이인용 맵에서 저런 식의 좀 필살기들이 종종 나오곤 하는데 오늘은 어떻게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었습니까?
어, 저렇게 애매한 타이밍에 하는 전략을 좀 연습 때 안 당해보기도 했고요. 어, 좀 상균이가 준비를 잘해왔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오늘은 삼 해처리 위주의 플레이를 했단 말이에요. 상대방이 일일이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그냥 삼 해처리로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하셨습니까?
어, 제가 원원원 상대로도 그렇고 저번 시즌에도 좀 two hatchery 운영을 많이 해가지고 예, 이번에 좀 의식 많이 할 것 같아서 일부러 그냥 꼬아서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트에서는 아무것도 못했잖아요.
아, 이 세트는 제가 즉흥적으로 하, 뭔가 해보려다가 말렸어요, 혼자.
<laughs> 어, 그러면서 이제 블록체인에서는 아, 또 다른 그런 전략을 준비를 했는데 이 평소 연습할 때 블록체인에서의 승률이 매우 안 좋았잖아요.
어.
어, 그냥 전체적으로 안 좋았어요.
<laughs> 전체적으로 다 안 좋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테란 상대로 블록체인. 오늘은 아, 좀 일반 맵처럼 플레이를 하면서 테란을 꺾는 장면이 만들어졌었는데 이런 식의 그런 운영으로 충분히 테란을 격파할 수 있습니까?
어, 좀 어렵다고는 생각했는데 좀 상균이도 뭔가 플레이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좀 제가 생각했던 대로 상균이가 움직여주기도 했고 그래서 좀 무난했던 것 같아요.
예, 아, 오늘 정말 멋진 경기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개의 세트만 봤을 뿐인데 이 경기 내용으로 봤을 때도 보는 분들도 정말 풀세트 느낌의 진짜 극적인 경기들이 많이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테란전은 끝났습니다. 사 강에서는 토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변현제 선수예요.
네, 뭐 현재도 잘하는 선수라 방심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번에 유난히 형이랑 하는 거 보니까 결승 갔다 마인드입니다.
<laughs> 어, 결승까지 가면 정말 다전제 무패의 신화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게 되실 텐데 그런 기록도 사실 이제는 조금 의식이 될 것 같아요.
아, 뭐 하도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의식을 안 할 수는 없는데 어, 최대한 의식 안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왜냐면은 그거 생각하다 보면은 또 어, 경기에 집중 못 할 수도 있어가지고 예.
음, 네. 자, 그래도 오늘 경기를 통해서 그리고 변현제 선수와의 경기까지 생각하건대 김정우 선수의 멘트가 굉장히 자신감이 넘쳐 보였어요. 그래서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기대에 오늘도 부응을 해준 팬들에게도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도 많은 분들 응원 와주셨는데 어, 정말 감사드리고 사 강 때도 재밌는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정말 멋진 재밌는 경기 보여준 김정우 선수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즌 세븐의 두 번째 사 강 진출자 김정우 선수와 얘기 나눠봤습니다.